그럼 조 원장님, 내가 생각하기에 홍 원장님의 아끼는 제자 몇 순인가?
네네.
일단 질문이 좀 약간 그런 게 과연 날 아끼시는가?
그렇죠.
<laughs> 본인 소개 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전 로담한의원 부산점 조현기 원장이라고 하고요. 홍 원장님께서 잠깐 자리를 비우신 틈에 제가 잠깐 투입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요, 여드름 흉터 집에서 셀프 케어 해도 될까? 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질문은 여드름 흉터가 있을 때 선크림 바르는 것이 좋나요? 인데요. 원장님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선크림은 사실 근데 여드름 흉터가 있던 없든 발라야 돼요.
그쵸. 네.
왜냐면은 피부 노화가 계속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햇빛에 의한 노화가 가장 크다 보니까 그런 걸 차단을 좀 해줘야 되기 때문에 선크림은 꼭 바르시는 게 좋고요.
네. 네. 음.
근데 이제 뭐 선크림의 종류도 뭐 물리적 차단이 있고 뭐 화학적 차단이 있는데 뭐 여드름 흉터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물리적 차단을 바르면 좀 끼죠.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고려해서 꼭 샘플 발라보시고 여드름 흉터 있으면 여드름 날 수도 있으니까요.
음.
네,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홍무석 원장님께서 계신 줄 알고 있었습니다.
뒤에 지금 아바타가 있어요.
<laughs> 네네.
아, 조종하고 계신 건가요?
네. 네, 지금 잘하고 있나요?
<laughs> 여드름 흉터랑 상관없이 선크림은 발라주시는 게 좋고, 또 저희 시술을 받으셨을 경우에 더더욱 선크림을 잘 챙겨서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그쵸, 그쵸.
그러면 두 번째 질문은요, 여드름 흉터에 요즘 좋다는 연고들이 많이 있는데요. 여드름 흉터에 좋은 연고가 혹시 있을까요?
여드름 흉터에 좋은 이제 연고라기보다는 흉터가 생기고 난 이후에는 뭐 이렇게 시중에 많이 광고하는 흉터 그런 연고들을 바른다고 해서 절대 살이 차오르거나 재생이 일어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아예 흉터가 돼버리기 전에 그런 이제 과정에서의 도움은 이제 흉터가 좀 덜 생기게 방지할 수는 있지만 절대 이제 흉터가 돼버린 후에는 흉터 연고를 바르신다고 해서 개선이 되진 않습니다.
네네. 네네.
그쵸.
정말 진행형인 흉터인 경우에 아직 이제 조직이 회복되고 있는 과정에서라면은 그런 연고라든가 그런 것들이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이미 흉터 모양이나 깊이가 정해져 버린 말기형에서는 이런 것들이 도움이 좀 어려울 수 있다, 이런 얘기인 것 같네요.
네. 정리 잘하시네요.
네, 제가 제일 잘하는 겁니다. <laughs> 자, 마지막 질문은요.
하나 더 있어요.
아, 맞네요.
<laughs> 자꾸 지금
방금 정리 잘한다고 하면서, 네. 여드름 흉터에 좋다는 제품을 사용하면 치료를 받지 않아도 여드름 흉터가 호전될 수 있나요? 이런 질문인데요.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우선 여드름에 좋다는 연고 같은 경우들 있죠. 그런 것 아니면 여드름 흉터에 좋다라는 제품들 같은 경우가 대부분이 보습성이 강해요.
네네.
그러니까 뭐 실리콘 겔을 이용해서 좀 보습을 도와준다던가 그런 부분들과 거의 이제 붉은기를 좀 빼주는 형태, 그런 형태의 효과들이 많은데, 실제로 흉터가 많은, 특히 이제 송곳형 흉터 같은 경우는 보습을 잘하면 좋아져 보여요. 약간은. 근데 그거는 이제 약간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가뭄이 일어났을 때 땅이 가뭄이랑 갈라져서 좀 더 갈라져 보이고, 아니면 보습 좀 이제 수분감이 있으면 좀 흐려져 보이는 것처럼 그런 효과지, 실제로 살이 올라오거나 모공이 줄어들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패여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시술을 받아서 살을 채워주는 효과가 좀 필요하죠.
뭐가 있죠 그러면?
그건 이제 코라테라피가 있죠. 네.
아까 잔디밭 비유에 이어서 약간 방금 가뭄도 굉장히 컨트롤 C 컨트롤 V 같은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거의 이거는 지금 네.
네. <laughs> 네, 그럼 마지막 질문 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소키노 복용하면서 여드름 흉터 치료 받아도 되나요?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제 피지 억제제 계열의 여러 가지 처방 받으신 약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또 뭐 당연히 가능하고요. 어느 정도 피지 분비량 자체를 좀 컨트롤 해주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더 뭐 재생에는 조금 뭐 도움이 될 수도 있는 이런 부분이 있지만 너무 이제 이런 약들은 장기간 복용을 하게 되면은 피지 분비량뿐만 아니라 얼굴 전체에 있는 어떤 수분이나 이런 것도 다 좀 말려버리기 때문에 약을 드시면서 흉터 치료를 받으시는 거는 전혀 상관은 없어요.
네네.
그런 분들도 꽤 많이 계시니까요, 실제로.
네네.
됐습니다.
그렇죠. 뭐 더 찍어야 되나요?
끝났습니다.